세이노의 가르침.
외모보단 마음이 중요합니다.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그 진정한 의미를 알게 된다면 여러분은 자신의 외모를 가꾸게 될 것입니다. 세이노 작가는 외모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바비 인형처럼 속이 텅 비어 있어도 예쁘면 사람들이 좋아하고 가상의 인터넷 캐릭터 아바타를 치장하느라 돈을 쓰는 세상이다. 세상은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는 경우가 많다. 항상 매운맛으로 우리의 뼈를 때리지만 그만큼 실질적인 조언을 통해 100억 부자들이 스승님으로 모신다는 세이노의 가르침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외모에도 신경을 써야 합니다. 외모도 중요하고 실력도 중요합니다. 외모도 곧 실력입니다. 세이노는 내 멋대로 하고 다녀도 아쉬울 것 없는 사람이 아니라면 외모도 신경을 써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1994년 아메리칸 이코노믹 리뷰에 실린 연구조사에 따르면 능력이 같아도 잘생긴 사람은 못생긴 사람보다 돈을 10% 더 받는다고 합니다. 똑같은 죄인일지라도 미녀는 무죄를 받을 확률이 더 높다는 미국 자료도 있습니다. 조선시대 인재 판별 기준이라고 하는 신언서판에서도 외모가 첫째 조건이었습니다. 특히나 처음 보는 사람을 판단할 때에 외모를 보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여기서 말하는 외모가 절대 부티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외모는 귀티입니다. 무조건 비싼 것만 가지고 있다고 해서 절대 귀티가 날 수는 없습니다. 사실 귀티라는 것은 딱 정해놓기 굉장한 애매한 부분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깔끔한 외모와 옷차림만 갖추더라도 반 이상은 먹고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굳이 큰 돈을 쓰지 않더라도 조금의 노력으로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이목구비보다 더 중요한 것이 표정입니다. 항상 부드럽게 웃으며 살짝살짝 변하는 표정의 변화는 사람을 여유 있어 보이게 합니다. 아무리 비싼 옷을 입고 있다 하더라도 표정에 여유가 없으면 보는 사람이 불편해지는 경험을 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또한 자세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실 자세는 허리만 제대로 펴고 다녀도 사람이 달라 보입니다. 여기에 건강한 식단과 운동으로 관리까지 하면 사람이 멋있어 보이고 실제로 자신감도 올라갑니다. 무작정 유행을 따라가는 것보다 나에게 어울리는 옷과 내 체형에 맞는 스타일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와 체형이나 분위기가 비슷한 연예인들이 어떻게 스타일링을 하는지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옷을 많이 사야 하는 것 아닌가요? 옷을 많이 사지 않고 매장에 가서 입어만 봐도 나에게 어울리는 스타일을 찾을 수 있습니다. 어울리는 스타일을 찾을 때에 옷의 원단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외모가 주는 이점은 남들보다 앞선 출발선에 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객관적으로 예쁘거나 잘생기지 않았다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나를 가꿨다는 사실과 그에 대한 자부심과 자신감을 가지는 것입니다. 외모가 잘생기고 예쁜 것은 주관적인 판단입니다. 내가 보기에는 예쁘지만 남이 보기에는 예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내가 나를 꾸밈으로써 나 자신에 대한 자신감을 가지고 더 당당하게 행동할 수 있는 근거가 마련되는 것입니다.
너무 중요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객관적으로 예쁘고 잘생긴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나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는가가 가장 중요합니다. 아무리 예쁘고 잘생긴 사람이라 할지라도 스스로를 형편없게 생각하고 있다면 그러한 태도가 그 사람의 말과 행동에서 묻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보는 사람들도 그 사람을 얕잡아 보게 됩니다. 반대로 객관적인 외모가 뛰어난 것은 아니지만 당당하고 품위 있게 행동한다면 사람들은 그 사람에게 호감을 가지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외모보단 마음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여러분의 외모가 여러분의 마음 상태에 따라서 달라 보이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음으로는 나는 정말 못생겼어 라고 생각하면서 화장만 열심히 한다면 절대 예뻐 보일 수 없습니다. 반대로 나는 정말 예쁘게 생겼어 라고 생각은 하지만 나의 외모를 전혀 가꾸지 않는다면 그 또한 예뻐 보일 수 없습니다. 스스로 못생겼다고 생각하면서 외모도 가꾸지 않는다면 가장 좋지 않겠죠. 가장 중요한 것은 나 자신에 대한 확신과 신뢰를 바탕으로 외모를 가꾸는 것입니다. 또한 세이노는 외모와 실력 둘 다 중요하다고도 말합니다. 우리는 자신의 외모를 얕잡아 보기도 하지만 자신의 실력을 스스로 낮게 평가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소위 천재들을 바라보면서 동경의 시선을 보내기도 하는데 그들을 볼 때 부럽기도 하고 나는 뭐하고 살았는지 한탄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세이노 작가는 천재들의 성공에 너무 실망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돈을 번다는 것은 보통 사람들과의 싸움이지 절대 천재들과의 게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평범한 내가 서울대 수석 졸업생과 경쟁할 필요는 없습니다. 서울대생들은 서울대생들과 경쟁하면 되는 일입니다. 제가 굳이 거기에서 좌절감을 느낄 필요가 없는 것이죠. 부자가 되는 길을 걷고자 한다면 이것을 빨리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속한 분야에서 열심히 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미 천재들이 모든 것을 다 거머쥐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아무리 노력해도 성공할 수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만의 싸움을 언제든지 할 수 있으니까요. 미국 미래학의 거장 피터 드러커 역시 높은 성과를 올리는 생산적인 사람은 끊임없이 혁신을 꾀하면서 계속 발전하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부자가 되는 데 있어서 경쟁자는 천재가 아니라 결국 자신의 의지입니다. 그렇다면 의지는 어떻게 불태울 수 있는 걸까요? 우리가 절망하는 이유는 현재의 상황으로 미래를 계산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지금 가난하고 지금 성공하지 못했다고 평생 가난하고 힘들 거라고 계산하고 미래의 삶에서도 절망을 예측합니다. 하지만 그러한 자세로는 절대 성공할 수 없습니다. 앞으로의 내 삶에는 긍정적인 일들이 기다리고 있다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말해도 믿지 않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하지만 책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왜 사람들은 내가 이미 실제로 경험한 것을 말해주는데도 믿지 못할까? 승자는 일단 달리기를 시작하고 계산하지만 패자는 계산하느라 달리지도 못한다. 많은 부자들이 이러한 가르침을 받고 실제 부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주인공이 여러분이 될 수도 있습니다. 미래는 현재의 내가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오늘의 가르침을 듣고도 무시한다면 나의 삶은 미래에도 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가르침을 듣고 진심으로 내가 바뀌기를 원한다면 정말 그 바람대로 될 것입니다. 지금 내가 하는 일을 어떻게 하면 남들보다 뛰어나게 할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해 생각해봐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한 걸음씩 나아간다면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